Look at that. Father of the Minotaur.
미노타우로스의 아버지라고? 아, 원래 그런 스토리인가? 나왔다. 하! 하! 왜, 왜 이렇게 약해? 아, 왜 이렇게 약해? 왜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? 제, 내가 상상하는 데미지가 아닌데? 겁나 단순하네. 오씨! 오! 이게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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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. 어, 깜짝 놀랐네, 방금. 한 번에 잡자. 제발. 제발, 봉산 탈출만 하지 마라. 오오오! 오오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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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! 미노타우로스도 못 잡으러 가겠다.
There'll be trouble if I'm spotted here.
그렇게 강한 건 아니네요. 미노타우로스는 넘사벽이에요, 넘사벽. 지금 내한테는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. 범접할 수 없는. 이거 다 모아서 한 번에 죽여야겠다. 으아. 뭐죠? 봉산 탈춤! 봉산 탈춤이다! 아, 왼쪽 빠지면 되는구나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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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아, 봉산 탈춤 겁나 무섭네요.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!
렙 높은 게 아무래도 좋긴 한가 봐요. 나의 화려한 컨트롤에 한 대를 못 때리는구나. 확실히 데미지는 세네요. 예. 다른 무기는 크리티컬 떠야 이천 몇 이거든요. 막 진짜 둔기가 아닌 이상. 마지막은 어떻게 죽일까? 톡! 철푸덕. 아, 좋아. 다프네한테 가져가면은 어떤 얘기를 듣게 될까?